충남 서천군과 한국중부발전이 서천화력 폐부지 개발 공동 TF팀 발족식을 가졌습니다. 양기관 대표는 서로 신의를 깨지 않고 지속 가능한 명품 해수욕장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는데요. 동백정해수욕장 복원의 첫발을 의미하는 옛 서천화력발전소 철거도 4월부터 시작된다고 밝혔습니다. 앵커리포트입니다.
지난 11일 서천군과 중부발전은 옛 서천화력발전소 본부 3층에서 서천화력 폐부지 개발 공동 TF팀 발족식을 가졌습니다. 동백정해수욕장 복원 로드맵에 따라 TF팀은 양 기관 10명씩 총 20명으로 구성됐으며 한덕수 서천군 기획감사실장과 임호윤 한국중부발전 서천건설본부장이 공동대표로 업무를 총괄하게 됩니다. 이날 한덕수 대표는 TF팀 발족을 계기로 그동안 지연되어 왔던 사업들이 빠르게 추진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
그동안 좀 지연되어 왔던 그런 일정들도 이제는 속도감 있이 좀 했으면 좋겠다.
이어 한 대표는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고난에 맞닥뜨린다면 함께 힘을 합쳐 슬기롭게 헤쳐나가자고 말했습니다. 임호윤 대표도 군민이 만족하는 동백정 해수욕장으로 만들어 서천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.
서천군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어렵게 시작한 만큼 앞으로 내실 있게 진짜 앞으로 우리 국민들한테 만족할 수 있는.
옛 발전소 철거와 관련해서는 중부발전은 3월 중 철거 공사계획 수립이 마무리되면 4월부터 해안선 라인에 있는 경비초소, 차고, 사무실 8개 동에 대한 석면 건축물 철거에 들어가 5월에 조기 철거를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. 또 소음이나 먼지 등 철거 공사에 따른 민원에 대해서도 마량리 주민들과 협의해 안전하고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도 함께 신경 쓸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서천군은 발전소를 조기 철거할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. 이 밖에 TF팀은 서천화력 폐부지 개발 사업과 관련한 동백정 해수욕장 복원사업, 폐부지 내 리조트 건설 사업, 중유부두를 활용한 마리나항 건설, 짚라인을 포함한 전망대 조성, 생태공원, 주차장 등 폐부지 내 지원시설 등의 사업도 추진하게 됩니다. 이번 서천화력 폐부지 개발 TF팀 운영으로 동백정 해수욕장 복원과 관련한 주요 업무가 일사불란하게 처리될 수 있을지 귀추가 모아집니다. 한편 TF팀은 서천건설본부에서 동백정 해수욕장 복원 관련 업무를 진행하며 정기회의는 매월 셋째 주 목요일, 실무회의는 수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SBN 뉴스 신혜지입니다.